안녕하세요. 한국산문 구독자 여러분. 어느덧 12월입니다. 어떤 일이 가장 기쁜 일로, 또 어떤 일이 가장 아쉬운 일로 기억에 남으시는지요? 그 어느 때보다도 풍성한 작품들로 찾아온 12월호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권두시는 경현수님의 멀리서 온 바다입니다. 시인의 낭송으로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멀리서 온 바다, 경현수. 바다여 이제 돌아가거라. 슬픔과 기쁨의 노래마저 끝내고 아득히 멀리 물길 조용한 끝모를 깊이로 그대 우수는 섬에 가라앉은 흰뼈로 남기고 용솟음 쳤던 포말도 희게 빛나는 추억으로 보내고 나도 이제는 무트로 돌아가리. 밤새 울먹이던 바다 울음 가득히 되돌리고 숲과 새와 바람과 구름이 오히려 정다운 그 땅 위 향기로운 흙냄새 숨기고 있는 곳 바다 건너편 뽀얀 벌판에서 아, 그러나 멀리서 온 바다여 그대 그리는 일로 나는 돌아가 있으리.
이어서 두 편의 작품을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정명순님의 나의 친구 안타레스, 그리고 이정희님의 성공해서 행복하세요입니다.
나의 친구 안타레스, 정명순. 초저녁 회색빛 세상이 되면 내 몸의 세포들은 온통 기쁨으로 반짝였다. 그런데 요즘 그 기쁨을 누리지 못했다. 잠깐 고개를 들면 펼쳐지는 밤하늘의 멋진 별들의 잔치를 잊고 살았다니. 바쁜 일상에 쫓겨 밤하늘을 올려다볼 여유조차 없었던 나를 질책한다.
오늘 밤도 나의 별 안타레스는 감히 달림과 경쟁을 하며 나란히 남쪽 하늘을 환히 비추고 있다. 너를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해. 이른 저녁 식사를 마치면 가끔 보너스처럼 주어지는 나만의 시간. 맑은 여름 밤하늘은 하늘을 긴 마대걸레로 밀어놓은 마루바닥처럼 티 없이 맑고 풍덩 빠지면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 바닷속처럼 까맣다. 까만 종이에 침을 묻혀 반듯하게 붙여놓은 우표딱지처럼 존재감을 으스대며 자랑스럽게 빛나는 저 별은 청량하다고 해야 할까? 심오한 아름다움이라고 해야 할까? 보고 있노라면 그 청아함에 쏙 빠져버리고 만다. 너는 분명 너무 예뻐서 질투의 화신에게 쫓겨난 별일 거야. 별을 보면 동심으로 돌아간다. 시인 강은교는 밤새도록 꿈꾸는 너 때문에 밤하늘에 긴 금이 간다 라고 했다. 어린 시절 보름날 저녁 집 뒤 당산에 올라 보았던 별과 보름달이 생각난다. 그때 그 보름달은 아침마다 마주하던 우리 집의 큰 놋대야처럼 내 가슴속으로 쏙 들어왔고 머리 위로는 금방이라도 쏟아져 내릴 것만 같았던 별 무더기들이 아찔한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다. 이 밤 아름답게 빛나는 별 안타레스를 보며 게오르그 루카치의 글을 떠올려 본다. 별이 빛나는 창공을 보고 갈 수가 있고 또 가야만 하는 길의 지도를 읽을 수 있던 시대는 얼마나 행복했던가. 그리고 별빛이 그 길을 훤히 밝혀주던 시대는 얼마나 행복했던가.
이정희님의 성공해서 행복하세요입니다.
성공해서 행복하세요. 이정희. 트리나 폴러스의 꽃들에게 희망을 다시 읽는다. 너무나 잘 알려진 애벌레 이야기. 맨 위에 무엇이 있는지도 모르는 채 다른 수많은 애벌레 무리를 쫓아 밟히고 밀리면서도 애벌레 기둥 위로 위로 올라가기만 하던 호랑 애벌레. 그 도정에서 만났던 노랑 애벌레를 통해 늦게나마 새로이 자신의 정체성에 눈을 뜨고 남다른 고통의 과정을 거쳐 아름다운 한 마리 나비로 날아오른다는 줄거리다.
지난 2월 기업 카카오 창업자 김범수 이사회 의장이 재산의 절반을 기부하겠다고 발표했다. 당시 대체적으로 추산된 그의 재산이 10조였다. 그 절반이라면 5조가 되니 이전에 없었던 놀라운 규모의 언론의 집중 조명은 물론 세인의 관심을 받는 것도 무리가 아니었다. 어린 시절 할머니까지 8가족이 단칸방에서 살 정도로 가난했다는 흙수저 출신 젊은 기업가가 통큰 멋진 기부를 결심하게 된 동기는 무엇이었을까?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이나 앞선 다른 거액의 기부자들과는 다른 점 한 가지가 눈에 띄었다. 그가 오래전부터 랄프 왈도 에머슨의 시 성공이란 무엇인가를 애송해왔음을 밝혔으니 말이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아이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 정직한 비평가로부터 인정을 받고 못된 친구들의 배신을 참아내는 것. 아름다움의 진가를 알아보는 것. 다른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점을 발견하는 것. 건강한 아이를 낳든 작은 정원을 가꾸든 사회 환경을 개선하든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 떠나는 것. 당신이 살았음으로 해서 단 한 명의 생명이라도 조금 더 편하게 숨 쉴 수 있었다는 걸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공이다. 다시 에머슨의 시를 음미해본다. 누군가의 성공을 위해 에머슨의 시 전체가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니라고 믿는다. 오히려 시인은 한 구절 한 구절에서 다양한 개인의 다채로운 성공의 모습을 말하고자 한 것이 아닐까? 여기에 감사에 관한 짧은 시구 한 줄이라도 더해졌다면 더 큰 감동을 주었을 텐데. 성공이라는 것이 아무나 다다르기 어려운 어마어마한 담론만은 아니라는 것을 에머슨의 시가 일깨워준다. 우리 모두 자신만의 크기와 모양과 빛깔에 따라 멋진 나비로 날아올 수 있다면.
특별히 이번 12월 호에는 작고하신 이건형님의 작품 2016년 7월 호에 게재되었던 수필 봄탓과 문우들의 추모글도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12월엔 모두들 기다리시는 일들이 있죠. 그 중에도 크리스마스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문학 스케치, 포토 에세이, 그곳을 담아오다 같은 작품들을 함께 읽어보시면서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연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2022년 새해에 호랑이와 같은 기상으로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Oh, oh, oh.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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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